자, 앞에서 플러스라고 하는 연산자를 쓸 때 플러스 연산자의 왼쪽이나 오른쪽에 문자열이 오면, 자, 문자열이라고 하는 게 글자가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죠? 그 string이라고 하는 자료형으로 된, string이라고 하는 타입으로 된 문자열이 오면 그 앞과 뒤에 숫자가 온다고 하더라도 걔가 문자열로 바뀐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형변환이라고 합니다. 형이 뭐예요? 형, 형, 자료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료형, 즉 타입을 얘기하는 건데요. 자료형은 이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상자의 크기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에 플러스 기호가 있고 왼쪽에 안녕이라고 하는 글자들이 들어가 있는 자, 문자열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가 있어요. 문자로 된. 왼 오른쪽에는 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들어가 있는 자, 여기 변수 상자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변수 상자는 작은 변수 상자겠죠? 근데 플러스가 있으니까 플러스의 왼쪽에 문자열이 오니까 오른쪽도 문자열로 바꿔서 어떻게 해요? 붙여준다는 거죠. 숫자를 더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숫자가 문자열로 바뀌어서 이렇게 붙여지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 과정을 형변환이라고 합니다. Type conversion이라고 하고요. Type conversion이라고 하고 자료형이 바뀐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숫자가 문자열로 바뀌더라라고 하는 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직접 해주는 게 아니죠. 우리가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얘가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플러스 연산을 할 때 이 자바라고 하는 언어가 알아서 이 변수 상자의 크기를 바꿔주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형변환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자동으로 된다라고 해서 자동 형변환이에요. 자, 근데 자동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안 된다기보다는 수동으로 직접 형을 바꿔주는, 자료형을 바꿔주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기에 바이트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적은 어, 값들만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십만 이런 값, 값들은 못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자, 작은 변수 상자가 있는데 이 변수 상자보다 큰 거, 예를 들면 int라고 하는 거는 훨씬 큰 숫자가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바이트라고 하는 자, 이 변수 상자에 들어가 있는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요 변수 상자를 int라고 하는 데다 떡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자, 이런 경우에 형변환을 해서 int라고 하는 걸로 아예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자, 요거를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variable test 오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만들었죠. 자, 그러면 똑같이 src 밑에 default package 선택하고 또는 여러분이 패키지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걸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class라고 하고요. 이름을 name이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는 이름을 variable test 육이라고 하고 아래쪽에 main이라고 하는 거 체크한 다음에 finish 버튼 눌러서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저에게 설명글은 없애주고요. 여기다가 한번 코드를 입력을 해 볼 거예요.
이제 코드를 입력을 하는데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자, 바이트라고 하는 크기에 변수 상자를 만드는데 변수 상자 이름은 value 영일로 한다. 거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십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세미콜론을 붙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는 int라고 하고 value 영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변수 상자를 만드는데 변수 상자의 크기가 int 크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이십이라고 하는 걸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value 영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에다가 value 영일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에 들어가 있는 값을 집어넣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집어넣은 값을 집어넣게 되면 그대로 그 값이 프린트가 돼요. 똑같은 타입, 똑같은 자료형, 똑같은 변수 상자의 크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value 영일이 value 영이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작은 상자가 큰 상자 안에 들어가는 위치하고 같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value 영이로 해서 한번 자, variable text 육이라고 하는 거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run as Java application에서 실행을 해보면 십이라고 하는 게 딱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 자, 작은 상자가 큰 상자 안에 들어갈 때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하려는 게 아니고요. 자, 이거를 이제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큰 상자가 작은 상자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큰 상자는 작은 상자 안에 들어가, 들어갈 수가 없겠죠. 크기가 안 맞으니까. 자, 그걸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byte value 영일, integer value 영이가 있을 때 이제 어떻게 하고 싶냐면 거꾸로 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value 영일이라고 하는 거 안에 자, value 영이라고 하는 거를 집어넣고 싶다. 근데 바로 여기 빨간 밑줄이 생기죠. 에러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마우스 커서를 여기 여기 위에 갖다 대면 자, can't, 자, type mismatch, 타입이 뭐예요? 자료형. 자, 변수 상자의 크기가 mismatch, 맞지 않는다. 그래서 넣을 수 없다. 왜? value 영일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의 크기가 value 영이보다 작기 때문에 큰 변수 상자의 값을 그대로 작은 변수 상자의 값으로 넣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 value 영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는 이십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바이트라고 하는 변수 상자는 이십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타입이라고 하는 것, 변수 상자의 크기가 안 맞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 앞에다가 소괄호를 붙이고요. 소괄호 안에다가 바이트라고 넣어줍니다. 그럼 에러가 없어졌어요. 자, 이게 뭐냐? 여기 소괄호로 해놓고 바이트라고 하는 자료형을 넣어주면 이 변수 상자의 크기를 얘가 바꿔줘요. 바이트라고 하는 크기의 작은 변수 상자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변수 상자의 크기가 같아져서 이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value 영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틀엔이라고 해서 value 영일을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화면에 콘솔 화면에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걸 출력이라고 하죠. 자, variable test 육이라고 하는 거 선택해서 run as java application이라고 하면 똑같이 십이라고 하는 게 출력이 됩니다. 그죠? value 영, 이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가 있던 값이 이쪽으로 할당이 돼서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가 왜 십이에요? 여기서 바꿨으니까. 원래 value 영인 이십이지만 이십이지만 value 영일에 있는 값이 다시 십이 들어가고 거기에 있는 거를 집어넣었으니까 십이 되는 게 맞죠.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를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직접 할 때, 자, 형변환은 어떨 때예요? 자, 큰 값을, 자, 큰 변수 상자를 작은 변수 상자로 바꿔줄 때, 그때 형변환을 할 수 있다. 그죠? 근데 그 앞에 형변환하는 방법은 소괄호를, 변수 앞에 소괄호를 붙이고 그 안에다가 자료형을 기록을 하면 이 형이, 자, 그죠? 변수 상자의 크기가 바뀌어서 왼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이 이미 봤어요. 자, 언제 봤냐면, 자, 언제 봤냐면, 여러분이 android라고 하는 거를 앞에서 처음 해볼 때, 자, 버튼이라고 하는 거를 XML 레이아웃에다가 집어넣고 거기에 아이디를 넣은 다음에, 자, 자바 소스 코드에서 아이디를 이용해서 그 버튼을 찾을 수 있다 그랬죠. 그게 find view by 아이디예요. 그 다음에 뒤에 id 값을 넣어주는데, 그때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소괄호를 집어넣고 버튼을 집어넣네요. find view by 아이디를 이용해서 찾아지는 게 일종의 변수가 되는데요. 자, 그 변수가 찾아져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는 거를 버튼으로 타입 캐스팅, 형 변환을 한 다음에 변수에 넣어준 거예요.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면 find view by 아이디로 찾아주는 찾아진 그 변수 상자는 view라고 하는 타입으로 돼 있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아직 클래스니 뭐 이런 것들을 안 배웠기 때문에 아직 정확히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여기에 있는 소괄호가 이 뒤에 나오는 변수를, 자, find view by를 찾아진 변수를 형변환한다, 캐스팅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해가 되겠죠. 근데 어쨌든 형변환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여기서 찾아주는 거에 대한 타입이 view이기 때문이에요. view라고 하는 거는 버튼보다 변수 상자의 크기가 더 크다라고 일단 생각할 수 있겠죠. 그거를 버튼이라고 하는 좀 더 작은 변수 상자로 만들어서 버튼으로서 우리가 동작하게 만들 수 있도록, 버튼으로서 그 안에 있는 뭔가 기능을 동작시킬 수 있도록 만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자, 아직까지는 조금 이게 어렵죠. 근데 어쨌든 형변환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다. 그래서 형변환을 할 때는 자, 오른쪽에 있는 변수 앞에다가 소괄호를 붙이고 거기에 형, 자료형 또는 예, 변환할 타입을 넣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해봤고요. 자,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소스 코드를 입력할 때 자주 이렇게 소괄호를 붙여서 바꾼 다음에 왼쪽에 있는 변수에다가 할당을 하거든요. 자, 넣어주기 때문에 자, 이게 어떤 거다라고 하는 거 자, 이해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